국민의 의무, 국방의 의무, 교육의 의무, 납세 의무 다 지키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국가 사기관 신뢰도 최하의 이 경찰을 바로 세우고자 24시간 연중무휴 지도 단속 취재하고 있는 국제언론인회, 국제감시단, 국제선교회 대표총재 신상돈입니다. 이 경찰 말이 길어지고 직접 취재 들어가겠습니다. 인터뷰 해보겠습니다. 이 경찰들의 예, 직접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조금 전에 지금 여기 나오신 이유가 뭐였습니까? 여기까지 나와서 저를 찾던데 왜 저를 찾으셨나요? 근무지를 벗어나서 나를 찾으러 다니는 이유가 뭐였냐고요? 예? 왼쪽에, 내가 바라볼 때 왼쪽에 있는 분입니다. 가까이 가야 뭐합니까? 예. 왜 나를 찾으러 다니시냐고요? 제가요, 이쪽에 뭐 이게 함정 취재 수사 뭐 이런 게 아니라 물 좀 먹느라고 이쪽에 가 있었는데 그 새를 못 참아가지고 이리 나와가지고 저를 찾고 있더라고. 왜 그러시냐고요. 내가 뭐 5천만 국민 여러분, 아무리 등신이라도 경찰이 관리할 사람 있습니까? 여기 들어갈 사람 있어요? 뭐하러 들어가요, 여기를? 어? 이게 수사나 뭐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인식이 잘못된 거야. 여기를 누가 왜 들어가냐 이거 왜? 어? 민갑룡이 뭐 사기 진작을 시켰다. 경찰 뭐요? 토대를 마련했다는데 이거 경찰 공화국의 토대를 기초를 세워놨다 이거. 그걸 완전히 항복시키겠다 이거. 어? 백기를 꽂게 만들겠다. 이 양반뿐만 아니라 이런 양반들의 그 모자에 전부 하얀 백기를 꽂고 다니도록 만들어 놓겠다. 경찰이 뭐 하는 건지 모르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다 인정해 주잖아요.
혹시 누가 될지 모르지만 그래서 대통령님께는 묻지 않고 청와대 당정청에게 물어봅니다. 이 기자들, 아니 기자들이 아니라 경찰 인정합니까? 어디까지 인정하는 거예요? 어? 뒤에 경비 강화해야 됩니까? 사고 나면 경비 강화. 이때 민감령이 잘한다는데 이거 상식도 아니에요. 경비 강화. 해야 될 일이 경찰 해야 될 일이 태산인데 여기서 여의도 바닥에서 국회 앞에서 모든 게 불법이라는 걸 이 영상에서 보고 계시잖아요. 모든 게 거짓말이에요. 아무 힘없는 도움이 아닙니까? 그런데 자기들은 그냥 강닥으로 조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 제가 판단하기는 근무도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근무 교대 마친 것 같습니다. 우리 국민이 이 경찰 12만인데 이 야들을 한 명씩 따라 잡아야 되지 않겠어요? 이걸 정상으로 놔두는 이유가 뭐냐 이거요. 내가 볼 때는 경찰공화국 토대를 완전 만들어 놓은 거예요. 확고하게 이제 일어서자 이거예요. 맞죠? 맞대요, 저 양반이. 오면서부터 대번 눈치가 틀리더라고요. 확실히 맞죠? 공화국 토대는 이미 마련된 거고.
아, 이것 때문에 오셨어요?
예, 가까이 오지 마세요. 예? 왜 가까이 와서? 뭐 때문에 왔다고요?
아, 집회 지금 혼자 1인 시위 하신 거죠?
내가 지금 얘기하잖아요. 그거 못 들으셨어요? 경찰 지도 단속 감시하기 위해서, 취재하기 위해서 24시간 연중무휴 근무 중이라고. 뭐 시비 가는 거예요?
아, 시비 거는 거 아니고요. 여기 1인 시위 하신 거예요.
왜 나 어디까지, 뭐,
아, 여기가 근무지예요. 저희가 근무지예요. 근무지.
어디서 어디까지?
그럼 뭐 여기가 다 저희 근무지예요.
여기 다 여기가 근무지랍니다.
네, 여기가 다 근무지입니다.
예? 가까이 오지 마시라고. 여기가 이 순경이 다 근무지라는 거예요. 어? 야, 이 양반이 민감령이요? 민감령이도 여기 다 근무지가 아니야. 어? 어디나 행세야. 예? 여기가 저 양반 다 근무지래요, 이거. 우리 집도 네 근무지냐? 여보시오, 순경님. 우리 집 여기가 다 당신 근무지요? 어? 어? 근무지요? 근무지요?
근무지 맞습니다. 저희가 정당하게 근무지 주장하고 있습니다.
정당한 공무집행 이미 다 떨어지세요. 이미 다 떨어지시라고.
저희가 이 관할입니다. 근무하고 있습니다.
관할, 내 관할이야. 내 관할인가 정순경 관할인가 법적으로 해볼까요? 하실래요?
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의해서.
경찰관 직무집행 좋습니다. 조사 밝혀주십시오. 조사 밝혀주세요. 따라붙지 말고 한 발짝 따라보면 나 두 발짝 들어가겠습니다 이제. 어? 아주 자기 집행법이 있다는 거예요.
일단 왼쪽으로 아까 제가 네, 1인 시위 한 명이요.
공무집행으로 112 신고합니다. 좀 있으면 옵니다. 얘가 공무집행하기 위해서 자기 근무지인지 펴고 가라 이게. 어디다가 기다려주시오. 손 공갈 아닙니까? 공갈 아니에요? 얘가 다 자기 근무지래. 정말 근무수로 나온 양반.
아, 나는 그냥.
빨리 오라고 하세요. 아이고. 무슨 전문 근무자가. 예? 예, 올 때까지 좀 전달해 있겠습니다.
여기는 다 경찰 근무지고 우리 기자나 국민은 여기 있으면 안 된다는 이론이야, 이 양반이. 어? 우리 국민이나 기자는 이 자기 있는 데 있으면 안 된다. 이거. 자기가 다 근무지라서 나는 있으면 안 된다 이게. 이거 목격하라 이게. 이거 하루 종일 이런 게 경찰이. 공무집행 방해했다고 112 신고한다니까 와서 한번 법적으로 해보자고.
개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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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방이요!
아니요, 저희 지금 상민이 있어가지고.
거기 안 신고 안 했으면 112 신고 좀 해주세요. 112 신고 좀 해주세요. 기자님, 112 신고했죠? 안 했으면 안 돼요. 확실하게 집어넣자고 이거. 완전히 의도적이에요. 먼저도 지구대 와서 여기서 두 명 횡파버린 거 아시죠? 오늘도 또 하라고. 미리 약속을 했는 모양이지. 왜 여기 이렇게 셋이 서는 거예요, 이거? 어? 여기 누구 들어간다고? 내 이런 사람 처음 만나요. 여기 다 여기가 내 근무지라, 이거. 공무원 집행하지 마라, 이거. 여기가 다 내 근무지니까 너가 좀 꺼지라, 이거. 의무, 사대 의무 다 성실하게 납부하고 경찰 감시, 감독, 지도 단속하는 24시간 연정무효. 이 경찰은 뭐냐, 우리의 뭐라고요? 이건 현장 체포감에 그것을 쟁취하기 위해서 12만 뭐 1년 뒤든 다 오라 이거. 예, 응원해 주시는 독자님들 꼭꼭 눌러주세요.
이 경찰복이 뭡니까 도대체? 평생 못 익혀서 이 양반 같이 한 사람 또 처음 봤어. 얘가 다 내 근무지역이래. 아무리 무식한 사람도 정문 근무하러 나왔냐. 정문 근무하러 나왔으면 얘 가운데 서지 않게 돼 있어요. 어디? 예? 여기 뭐하는 사람들이 들락날락 하는데 가운데 딱 버티고 섰어. 아까는 사복 입은 양반이 가운데 딱 버티고 섰어.